응.
어, 그냥. 혹시나 받아야지. 라고 거시기는 안 좋구만.
이쪽에 있어.
더 주세요. 어디 갔어?
이거 응, 여기 있어.
아, 저기 있네.
응. 자, 뭐 거기다 마셔.
뭐를. 아, 여기다 해주. 이건 네 거. 이건 내 거.
아, 당체. 둘이 커플 같잖니.
그러니까.
시원하게 따로 그냥 컬컬컬컬컬컬 하고.
아니,
아까워?
아, 아까운 게 아니라 이 사람아. 아, 이거 자기 거.
그래. 응. <laughs> 그래, 그래, 그래.
준비.
아,
자, 오늘은 봉평 메밀 생 막걸리 되겠습니다.
그 한 병이냐?
한 병만 먹으면 되지 뭘 반짜리 얼마나 많이 먹어.
진짜 하나 갖고 왔어?
어.
정말? 거짓말쟁이.
조사하면 다 나와.
그러니까.
맛 좀 봐야 되는 거 아니야?
봐야지. 여기다 왜 또 소주부터 따라가지고.
이게 청량감이 아주 기가 막혀. 아니, 잔을, 잔을 받으니까 따라줬지, 이 사람아.
그만, 그만 따라, 그만 따라.
아따, 이 잔이 아주 그냥 엄청나구만. 너 따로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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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
아주 좋아.
종이컵.
족발. 화덕에 구운 족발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
야, 잔이 앞으로 좀 통일 좀 하자.
잔을 좀 사가지고 와봐.
아.
어?
맛있네, 역시.
와. 어때요?
이게 옛날 어렸을 때 시골에 청양고추는 먹는데,
끓어. 그렇게 시작했어. 넘쳐.
아, 나 콧물이. 아, 예.
뭐 보기대로 뭐 치치치다 뭐, 뭐 챔피언 돼보겠다 그러는 거 아니에요 지금?
아, 예.
응? 잡숴봐.
아우, 나 이런 거 못 먹어요.
그럼 지져.
음,
<laughs> 근데 야, 이거 뭐 청소부도 아니고 야 뭐 다 먹어놓고 이 정도 먹었으면 이 정도 배부른 거 아니니?
그지? 아, 다음부터는 우리가
족발 하나만 내겠대.
야,
그 전날부터 굶어야, 굶어야 되겠어.
먹을 때 되지 않았니?
안 되겠어.
이거 먹을 때 되지 않았니? 찢어봐.
<laughs> 떨어진대.
먹을게요?
<laughs>
아, 이제 먹을 시간 됐구먼?
배 안 고파. 내려놓으세요, 여기. 여기 내려놔.
하여튼 혓바닥 대면 다 따야 돼. 역시. 제목은 상남자의 족발을 뜯는 법.
아, 맛없어.
근데 먹을 거잖아.
아니야. <laughs> 내려놔요.
엄지손가락 같다?
따스한 햇살 아래 둘이 걸어가는 길, 작은 발자국마다 우리 추억이 피어나.
헐.
낯선 골목마다 웃음이 번지고 키 작은 가로수 아래 속삭이는 바람, 물결처럼 흘러가는 우리의 하루, 서로의 손길이 더 따뜻해지는 걸. 자꾸 어디가 어디든 좋아, 두 발로 함께 쓰는 이야기, 바다를 넘고 산길 넘어 너와 나 하나 되는 여행. 자꾸 어디가 매일이 봄처럼 함께라면 멀어도 가까워. 저녁 노을 아래 우리 둘만의 멜로디. 작은 카페 창가에 모르는 노랫소리, 어제의 고민도 오늘 웃음으로 변하고, 길모퉁이마다 새로운 색이 피어나. 네 눈빛 속에서 내 마음이 비춰져. 지치고 힘든 날에도 함께 걷는 이 길이 가장 빛나. 우리만의 시간. 자꾸 어디가 어디든 좋아. 매 순간이 소중한 여행 기록 별빛 아래 둘이 만든 역사 너와 나 하나 된 풍경 속 자꾸 어디가 매일이 축제 같아. 웃음으로 채워가는 두 개의 맘 바람이 전하는 우리 노래 함께 부르는 자꾸 어디가.
따스한 햇살 아래 둘이 걸어가는 길, 작은 발자국마다 우리 추억이 피어나. 낯선 골목마다 웃음이 번지고 키 작은 가로수 아래 속삭이는 바람, 물결처럼 흘러가는 우리의 하루, 서로의 손길이 더 따뜻해지는 걸. 자꾸 어디가 어디든 좋아 두 발로 함께 쓰는 이야기, 바다를 넘고 산길 넘어 너와 나 하나 되는 여행. 어디가 매일이 봄처럼 함께라면 멀어도 가까워. 저녁 노을 아래 우리 둘만의 멜로디. 작은 카페 창가엔 모르는 노랫소리, 어제의 고민도 오늘 웃음으로 변하고 길모퉁이마다 새로운 색이 피어나 네 눈빛 속에서 내 마음이 비춰져. 지치고 힘든 날에도 함께 걷는 이 길이 가장 빛나. 우리만의 시간. 자꾸 어디가 어디든 좋아 매 순간이 소중한 여행 기록, 별빛 아래 둘이 만든 역사, 너와 나 하나 된 풍경 속 어디가 매일이 축제 같아.
웃음으로 채워가는 두 개의 마음, 바람이 전하는 우리 노래 함께 부르는 자꾸 어디가.